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주식강의 그대에게 이정열입니다. SK바이오사이언스 브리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종목 추천은 아니고 개인적인 생각들을 말씀을 드리는 것들이니까 투자 판단은 여러분들이 해주시기를 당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긍정적인 내용들도 있고 부정적인 내용들도 있습니다. 지금 주가가 좀 올라가지 못하고 있는 것들은 이 부정적인 요인들 때문에 올라가지 못하고 있겠죠. 제가 며칠 전에 좀 승부처가 되지 않을까 약간 그런 생각들이 들었는데 말씀을 좀 드리기도 했었는데, 그 승부처가 일단 방향성을 좀 결정을 하지 않을까라는 부분들의 내용들이었는데, 그런 생각들이었는데 일단은 방향성이 결정이 좀 되지 않고 있다. 점점 사태가 좀 심각해지고 있다. 그냥 조용히 넘어갈 생각은 좀 없는 것 같다라는 내용들을 어제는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죠. 일단은 긍정적인 내용들부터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. 현금을 1.6조를 현금을 쥐었다. 이 금액을 앞으로 이제 M&A 인수합병을 하는데 사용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. 현금 실탄이 1조 6천억을 넘어섰다. 상장 공모 자금과 코로나19 백신 위탁 생산을 통한 현금이 유입된 결과로 SK케미칼에서 분사에 출범한 지 3년 만에 제약바이오 업계 최고 수준의 현금 동원력을 갖추게 됐다. 자, 모더나급 블록버스터 백신 개발이 가능할 정도로 현금 여력이라는 평가가 나온다. mRNA 플랫폼 기술을 통한 차세대 백신 개발 밑그림을 그린 상태다. 글로벌 M&A도 가능하다라고 하는데 저는 이쪽으로 가야 된다라고 봅니다. 좀 메가톤 신약을 계속 개발을 하는 거에는 한계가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이 신약 개발을 하기보다는 개발되어 있는 신약을 M&A 인수합병을 해가지고 이 파이프라인을 흡수를 해야 또 이제 추가적인 성장 흐름들을 어떤 이 치료제라든가 약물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M&A를 하느냐, 그게 좀 중요하긴 하겠죠. 아니면 공장을 좀 증설을 한다든가. 코로나 백신이 뭐 평생 가겠냐 이거죠. 평생 가겠냐. 다른 이제 백신이라든가 다른 치료제라든가 그런 데에서도 M&A를 좀 이제는 적극적으로 나서줘야 된다. 제약바이오업계에 따르면은 지난해 말 기준 현금 자산 규모가 약 1조 6천억 원을 잠정 집계했다. 8배에 육박한 규모다. 엄청난 수치죠. 엄청난 수치. 그만큼 회사가 성장을 했다라는 얘기들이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당연히 긍정적인 요인들이 되겠죠. 한국이 백신 허브로 도약한 뒷심이 된 기업이다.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위탁 생산 등을 통하여 지난해 벌어들인 영업이익이 4,742억 원이다. 2020년도보다 영업이익이 12배 이상 급증을 했다. 이번에 노바백스도 이제 앞으로 실적을 반영을 계속 꾸준히 시킬 수 있겠죠. 모더나의 코로나19 백신급 블록버스터 백신 개발에 손대볼 만한 규모도, 근데 사실 이거는 사실 저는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. 개인적으로는.
이제 새로운 먹거리를 계속 확보를 해야 되는데, 어제 이 코로나 백신이 뭐 아직까지 완벽한 백신은 없는 상황이겠지만 뭐 다른 이제 치료제라든가 좀 규모가 백신만한 그런 치료제는 아직까지 뭐 없겠죠. 그 최대 이슈이기도 하고 글로벌적으로 필요한 약물이기 때문에 백신만한 것들은 좀 없겠지만 성장성은 좀 떨어질 수는 있겠지만은 백신은 이미 뭐 이제 충분하고 백신 접종률을 4차, 5차, 6차 이렇게 계속 받겠냐 이거죠. 약간 그런 의미에서 독감 백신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코로나 백신이라든가 이런 쪽보다는 약간 뭔가 치료제, 꾸준한 수요가 있는, 그래도 장기적인 수요가 보장되어 있는 약간 그런 치료제 쪽으로 M&A를 좀 했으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을 좀 들어요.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전 세계적 감염병 국면으로 기점을 최첨단 백신 기술 떠오른 mRNA 플랫폼 기술 도전이 핵심이다. 근데 일단 뭐 백신 기업이기 때문에 글로벌 백신 업체의 구조조정 기회를 엿봐 파이프라인 단위의 인수에도 나설 계획이다. 이 얘기도 있네요. 이 얘기도 있네요. 그렇게 되면은 사실 이런 거에도 잘 골라가지고 잘 골라서 진행을 하면 충분히 이 기업이 좀 추가적으로 더 성장을 할 수 있을 만한 그런 모멘텀을 확보를 하는데도 유효하지 않을까, 그런 생각들이 좀 듭니다. 자, 노바백스가 교체 접종이 안 된다라고도 했었죠. 안 된다라고 해서, 야, 그러면 한국에는 1, 2차까지 하고 3차도 접목하고 있는 그런, 접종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, 이 3차 접종을 못하게 하고 부스터샷용으로 사용을 못하게 한다라고 하면, 미접종자들 대상으로만 사용한다라고 하면 이건 반쪽짜리 허용 아니냐. 근데 이게 좀 살짝 풀렸어요. 살짝 풀렸는데 이것도 제한이 있습니다. 제한이 있어요. 뭐 일단은 미접종자들 대상으로 일단 먼저 사용을 합니다. 먼저 사용을 하고 의사의 소견이 있는 상황에서는 교체 접종을 합니다. 교체 접종으로 의학적 사유로 1차 접종과 다른 백신 접종이 필요하다고 의사가 판단을 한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노바백스 백신을 접종할 수 있습니다. 이게 약간 물량에 대한 문제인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뭐 데이터에 한해서 뭐 그렇게 되는 거는 좀 말이 안 되는 상황들이죠. 뭐 모더나나 화이자라든가 아스트라제네카 데이터가 충분해가지고 1차, 2차 뭐 계속 접종을 한 건 아니니까, 데이터가 확실해가지고 3차 접종까지 좀 하라고 하는 건 아니니까. 일단은 1, 2차 접종을 받은 경우 노바백스로 3차 접종을 받는 게 원칙이다라고 해요. 노바백스로 기초 접종을 받은 사람은 이 백신으로 3차 접종을 희망할 경우 특별한 사유 없이 접종이 가능하다. 1, 2차 미접종자들 대상으로 한다라는 거죠. 자, 여기에서 뭐 이제 의사들의 소견이 있다거나 하면은 교체 접종이 가능하고, 교체 접종이 가능하기 위해서는 예비 명단에, 의료기관 예비 명단에 이름을 올려 당일 예약을 해야 된다 라고 하죠. 일단은 뭐 반쪽짜리 허가에서 조금 풀린 정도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우리가 완전히 교체 접종을 허용을 한다라고 하는 거를 좀 기대를 했었던 상황들이었는데 이거는 조금 안 되는 것 같아요.
자, 이렇게 진행이 되고 좀 시간이 지나면 또 바뀔 수가 있겠죠. 자, 근데 이것 때문에 지금 주가가 못 올라가고 있다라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다라는 겁니다. 이전에도 계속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었던 상황들이었는데 이게 점점 점점 심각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시기적인 부분들을 봤을 때 다음 달 주총에서 주총 결과를 좀 일단 봐야 되는 상황들이 아닐까. 그 이유들에 대해서는 이렇습니다. SK케미칼에서 일단 분사를 해가지고 상장을 한 기업이잖아요. 지분 매각을 해라라는 요구들이 있었습니다. 근데 그게 주총에서 3월에 열릴 주총을 앞두고 이 3월에서 주총을 하면서 또 어떤 얘기들이 좀 나와줄지, 다시 말해서 이 안다 운용이라는 게 주주 명부 열람 신청을 했거든요. 열람 신청을 해가지고 야, 우리가 지분 이렇게 있는데 지분율을 좀 행사를 하면은 5대 주주에 상응하는 지분율을 확보를 할 수가 있어요. 왜냐하면 안다 자산운용이 제가 주주 명부를 확인해가지고 개인 투자자들한테도 의결권을 좀 달라, 양도를 좀 해달라, 주식을 주는 게 아니라 의결권을 양도를 해달라라고 얘기를 해서 그 사인을 해줘버리면 안다 자산운용에서의 그 점유율이 계속 올라갈 겁니다. 의결권이 올라갈 거예요. 지분율에서 이제 의결권, 이 지분에 따라서 이제 주식 수에 합해서 의결권을 확보를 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소액 주주분들도 이 SK케미칼 주주분들이 안다 자산운용에 편을 좀 들어줘 버리면 의결권을 의결을 할 수가 있는 그 권리가 있으니까, 자사에 운용 중인 역외 1인 펀드 동참 의사를 표시한 개인 주주 SK케미칼 주식을 총 합하면은 1.55%의 의결권을 확보를 했다. 이렇게 되면 SK케미칼에서 5대 주주에 상응하는 지분율이다. 물론 쉽지는 않겠죠. 쉽지는 않겠지만 얘네들이 지금 요구를 하고 있는 것들은 SK바이오사이언스에 대한 지분을 SK케미칼이 68% 갖고 있는데 51%를 초과하는 17%에 대한 지분을 매각을 해라. 51% 거의 뭐 17%, 18% 정도 될 것 같은데 17%에 대한 지분이 SK바이오사이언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게 블록딜로 나오는 경우입니다. 여기에서 또 이제 안다 자산운용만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. 얘네들은 진짜 실질적으로 주총에 권리 행사한다라고 얘기를 하는 상황들이고, 싱가포르 행동주의 펀드 메트리카 파트너스도 일부를 매각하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거의 뭐 안다 자산운용이랑 메트리카 파트너스도 하면 지분이 여기서 얘기를 한 1.5%보다 더 증가될 수 있는 상황들이 되겠죠. 약간 SK케미칼하고 SK바이오사이언스도 좀 이제 이게 그럴 것 같아요. 좀 같이 편을 들면은 SK케미칼이나 SK바이오사이언스 주주분들도 서로 이제 대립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고 양극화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.
SK바이오사이언스의 경우 바이오 종목으로 회계상의 적자지만 valuation이 높게 측면받는 측면이 있다. 회계상에서 적자는 아닌 것 같은데 뭐 일단은 뭐 그렇고, SK케미칼이 현재 보유한 68% 지분 중 최대주주 요건인 51% 지분만 보유를 하고 지분 매각을 통해 자금 유동성을 높이고 더 좋은 투자처를 찾는다면 기업 가치가 올라갈 수 있고 주식 가치도 재평가될 수 있다. 일단은 지주사격 할인, 지주사의 할인이 과도하게 지분을 이 51% 이상의 지분을 좀 가지고 있는 상황들이니까 SK바이오사이언스를 가지고 있는 지분이 너무 높다라고 하면서 약간 경영권의 유지를 필요한 51% 빼고 매각을 해라. 지주사 할인 디스카운트 요인들을 좀 해소를 시켜라 라고 요구를 하는 겁니다. 근데 이게 3월에 주총에서 결론이 좀 날 것 같다는 분위기죠. 근데 3월 주총이 지금 이제 2월 달이기 때문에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결론이 어떻게 나올지는 봐야 되는 상황들이 되겠죠. 그렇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뭐 이런 얘기들이라든가 좀 뭐랄까 이제 잘 안 먹히는 그런 영향이 주가에 반영이 좀 안 되는 상황들이 되지 않을까. 가장 좋은 부분들은 SK케미칼의 자금에 대한 부분들이 긍정적으로 작용을 하면서 일단은 바닥권의 흐름들을 보여주는 게 가장 좀 중요할 것 같아요. 올라가지는 못하더라도 이 주가가 하락하는 것들을 방어를 계속 해줘야 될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. SK바이오사이언스가 좀 어떻게 진행이 될지 그런 부분들이 조금 기출을 좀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은 상황들인데, SK케미칼이 27%, 18%에 대한 지분을 또 다른 3자 제3자한테 이거 매각을 한다든가 그냥 시장에 던져버리면은 그만큼 블록딜이 되는 거니까 시장에서 매도 물량들이 출현을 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. 근데 이 17%에 대한 부분들은 다른 회사에 양도를 하고 거기에 대한 지분료를 받으면 이제 시장에서 매도 물량들이 나오진 않은 상황들이니까 3자 배정을 차라리 좀 해줘버리던가 이 지분에 대한 부분들 조금 이제 다른 데로 좀 활용을 해주든가 그렇게 해야 SK케미칼도 좋고 SK바이오사이언스도 각자 도생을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아닐까 그런 생각들이 조심스럽게 든다라는 거 SK케미칼 브리핑에서도 말씀을 드렸고 이렇게 SK바이오사이언스에서도 말씀을 드린 겁니다. SK케미칼이 뭐 매도를 블록딜을 할 수도 있고 매도 의결을 체결을 해버리고 하게 되면은 이 주식에 대한 이게 지분율이 어디로 가느냐. 차라리 뭐 국민연금이나 그런 데 갔으면은 좀 덜 상황이 좀 좋게 좋게 마무리가 좀 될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그거는 좀 뭐 봐야 될 것 같아요. 국민연금도 너무 지분이 늘어나면은 말은 안 되니까.
자, 좋게 좋게 해결하는 방법도 있을 것 같긴 한데, 뭐 그거는 제가 이렇게 하세요라고 해서 되는 건 아니니까 일단 이렇게까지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SK바이오사이언스, SK케미칼, 도저히 좀 어디로 갈지 방향성이 예측도 안 되는 그런 상황들에서 이 결과에 따른 주가 등락이 좀 있을 것 같다라는 예상을 해보는 게 합리적일 것 같은데, SK바이오사이언스도 그렇고 SK케미칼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도 그렇고 둘 양측 다 고통을 받고 있는 상황들이에요. 빨리 긍정적이게 해결이 되면서 주가가 둘 다 올라가는 모습들을 보여줬으면 좋겠다는 그런 의견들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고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